지금은 여러분 스스로를 믿는 게 최선이라는 거, 예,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그냥 어, 그냥 그 안에서 최대한 좋은 그 언, 어느 곳에서나 좋은 사람은 있으니까 좋은 기회들도 있고, 그리고 꼭 대기업 막 엄청 막 삼 대 막 그 목표의 학교가 아니더라도 어 저는 제가 솔직히 말해서 지금 제 회사가 제 목표였겠습니까, 여러분?
음.
<laughs> 그랬겠습니까? 저는 제 회사 몰랐어요. 엠엔에이치 일도 몰랐어요. 생기지도 않았었어요. 저 연습생활 했었을 때 저희 회사 있지도 않았어요.
음, 음,
그치만 저는 이사님을 만나고 우리 매니저 언니를 만난 건 운명적인 거라고 생각하고 그거를 너무 이제 너무 잘 챙겨주셨고 그러니까 그렇게 좋은 상도 받을 수도 있었고 그냥 it's meant to be.
어, 음, 음,
그래서 그냥 어느, 어느 회사에 있건 어느 대학에 가건 최선을 다하면 you never know.
음. 대학에.
진짜 뭐, 진짜 모르는 거예요.
You never know.
그러니까 너무 자기 탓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기회는 항상 온다는 거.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 맨날 이게 초등학교 때부터 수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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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능 이래왔어가지고 수능!
맞아. 맞아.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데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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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뷔해서 데뷔했는데 그게 다가 아니더라고요.
맞아.